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기아자동차의 더뉴레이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이십일 년형 칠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이렇게 보셨죠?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고 무사고 차량이지만 이쪽에 이렇게 단순 교환이 하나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이렇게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완전히 하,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네, 훌륭한 관리 상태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휀더부터 이 라인 쭉 찍어주시면 썬팅적인 부분도 완전히 조금 진하게 되어 있고 외관 상태 너무 훌륭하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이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타이어 인치는 십오 인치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타이어 휠 전반적으로 네, 엄청나게 퀄리티가 엄청 좋습니다. 장기수가 하나도 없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 뒤쪽 휠도 엄청나게 네, 장기수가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특히 이 넘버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육팔팔팔. 중국에서는 팔이라는 숫자가 되게 행운의 숫자, 팔이 행운의 숫자라고 하는데 팔이 세 개나 이렇게 들어가져 있다는 거, 네, 좋은 운이 가득 들어가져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후면부 공간 보시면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래 보시면 삼각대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비닐도 그대로 네, 이쪽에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여기 손잡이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 아래 이렇게 디퓨저도 완벽하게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어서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되는 그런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네, 연식 대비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 네, 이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엄청나게 관리 상태, 네, 외관적인 부분 훌륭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보실게요. 네, 이 열 공간 보시면 뒤쪽 바닥 공간, 네, 엄청나게 훌륭하죠? 네, 먼지 한 톨 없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앉았을 때 뒤쪽에 보시면 여기 열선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으로 뿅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타트 버튼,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 시동 소리 너무 좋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칠천육백오십육 킬로미터 탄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비닐까지 그대로, 네, 비닐까지 그대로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안드로이드 오토, 오토 카플레이 연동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네, 버튼이 다 되어져 있고 연동 내비가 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라디오,
청라 푸르지오 트레시엔 구월 오픈 예정 일팔오 일오이이 대우건설.
오, 네, 음량 소리 되게 훌륭하게 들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주소.
그리고 이 라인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완전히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풍량 이렇게 올리고, 네, 내리고 다 완벽하게 되고, 풀 오토 에어컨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아래쪽 보시면, 네, 이 아래쪽에 열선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컵홀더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정돈 되어져 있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 사용감이 거의 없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 여기 모드 버튼, 여기 핸즈프리 기능, 여기 볼륨 조절 기능 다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핸들 열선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열어서 봤는데 엔진 신형 엔진 엠피아이 엔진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네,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단순 교환이 있지만 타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까 안심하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성능 기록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고 지금 신차 가격 대비 지금 중고차 가격이 너무 좋게 나왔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실매물, 안전한 차량 판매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